저기 지금 교도소에 어, 구속된 박태윤 수사님이 어, 제하고 지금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어, 천주교 예수회 수도에 어, 소속 사님인데 어, 구속되고 둘이가 어, 같이 살다가 지금 방이 하나 비어가지고 어, 방만 볼 때마다 어, 참 가슴이 많이 어, 아리는데요. 어, 수사님이 그 칠월 일일 날 구속되고 그 상황을 들어보니까 어, 너무 기가 차더라고요. 어, 기가 찬 그 세월들은 저는 팔십 년 대학 들어갈 때부터 지금까지 어, 정말 게, 계란으로 바위를 수도 없이 던졌지만도 꿈쩍도 않는 그 바위를 봤는데 어, 또 하나의 바위에 부딪혔구나, 칠월 일일에. 어, 그래서 내가 뭘 항의할 마음도 안 생기고 어, 그냥 지내가 보자. 어, 분노도 사실상 크게 생기지도 않았었어요. 그래서 여기 송박 인권 실현회가 만들어지고 여기 한 달 전인가 와서 어, 천주교 제주교구 청대리 신부님하고 고병 신부님하고 또 우리 예수회 신부님들하고 항의하러 이 안에 들어갔었어요. 제주 해경, 어, 경찰청장하고 그 밑에 분들하고 만나가지고 한 시간 넘게 항의를 하고 또 그 이후에 아마 질의서가 두 개를 보내줬는 걸 아는데, 어, 거기에 대해서 답변도 없고, 어, 정말 꿈쩍 않는 이런 모습이 너무 저에게는 익숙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지금 국정원 사건 여러분들 알지 않습니까? 꿈쩍도 안 납니다. 어, 다 기득권자들 새누리당을 위해서 국정원이 그렇게 행동했고 삼성 대림을 위해서 해경이 또 검찰이 또 법원이 경찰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꿈쩍도 않은 이런 현실에 우리가 왜 여기 대학 곁에서 나와서 규탄을 해야 되는가, 앞에, 앞에 두 분 그 의미를 모르겠다 하는 참 그런 이야기에 저도 동감을 하는데요. 며칠 전에 대구 대교구 그 국정원 대선 개입 시국선언을 주도한 김용호 신부님이 제가 아는 분인데요. 대구 교구가 천구백십일 년에 생기고 백이 년 만에 이렇게 사회 문제에 관해서 시국선언을 한 건 처음입니다. 이 신부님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. 어, 큰 바위를 깰라 하면은 이 정으로 구멍을 깊이 뚫어가지고 그 구멍에 나무를 박고, 죽은 나무죠, 그죠? 죽은 나무를 박고 물을 계속 주면은 그 나무가 팽창해서 바위를 깬다고. 제가 어릴 때 그 보, 그 모습을 보았어요. 아하, 이거구나. 우리가 하는 행동이 여기서 이 안에 무장 병력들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여기 이 해경 경찰청장을 앞에 무릎 꿇을 수, 할 수는 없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우리의 조그만 행동들이 이거 물을 주는구나 하는 생각들이 들어요. 우리가 이것조차도 안 하면은 누가 물을 주겠습니까?
그래서 우리가 물을 주고 또 다음에 다른 팀들이 물을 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나무가 물을 먹고 언젠가는 이 거대한 권력들, 어, 일 퍼센트의 사람들을 위한 이 권력들, 국민의 세금을 거두어줘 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이 권력들이 정말 깨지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들 때문에 오늘 제가 여기 있는 이유를 좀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 오.